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운영자 조대영입니다. 예, 자막에 나가고 있습니다만 입맛을 바꿔서 어, 빠진 체중을 뭐 그럭저럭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본 강좌의 지속적인 시청을 통해서 그 요령이나 비결을 예, 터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예, 동화 상자 속의 다이어트 서른아홉 번째 시간이자 탈무드 네 번째 시간으로요. 제목은 마을을 지키는 사람인데요. 예. 두 가지로 정리하면 건강관리는 약과 병원에만 의지하지 말고 본인 자신도 잘 관리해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에, 어느 저명 인사가 한 마을을 찾아갔습니다. 그가 이 마을을 지키는 사람을 만나고 싶다고 하자 아, 안내를 맡은 사람은 그를 마을을 지키는 군대의 최고 통솔자인 장군에게 데리고 왔습니다. 저민사, 저명인사가 말했죠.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은 군대의 장군이 아닙니다. 그러자 안내자는 다시 그를 치안을 담당하는 경찰서장에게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그 사람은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안내인이 고개를 갸우뚱하면서 알 수 없다는 듯이 물었죠. 손님은 이 마을을 지키는 사람을 만나고 싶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그러자 손님이 말했죠. 그렇습니다. 아, 그렇지만 제가 만나고 싶은 사람은 학교의 선생님입니다. 그들은 무기를 가진 장군이나 경찰과는 달리 맨손으로 마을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얘기죠. 원조에서의 교훈은 반드시 무기를 가진 사람만이 나라를 바르게 지키는 것은 아니다. 훌륭한 정신과 바른 정신이 나라를, 나라를 발전시키는 것이다. 뭐 그런 얘기예요. 우리가 다른 시각으로 한번 통찰을 해볼까요? 반드시 약을 처방하는 의사와 다이어트약 제조업자만이 건강을 지키고 또는 비만을 막아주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건강과 질병은 에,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고 에, 문제가 된 그 부분, 증상만을 치료하는 소위 대증요법만이 다가 아니죠. 당장 눈에 보이지 않지만 건강을 지키는 방법, 혹은 천천히 병이 나아가는 에, 근원을 찾아가지고 어, 치료하는 근원요법 등 에, 차분히 그 마음의 눈으로 봐야지 보이는 치료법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에, 오랜 병에 의사된다라는 말이 있어요. 에, 자막에 내보내겠습니다만, 에, 일선에서 헌신하시는 의사 선생님이나 간호사분들을 깎아내릴 의도는 추호도 없습니다. 흔히 말하는 대증치료, 그 표적치료라고도 하는데 그 증상에 대해서 하는 치료를 위주로 치료할 때는 당연히 병원으로 가야 되겠죠. 그러나 당장 그 효과는 눈에 금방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 근본 원인이, 그 근본 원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수시로 사실 확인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본인이 아닐까 싶어요. 왜냐하면은 뭐 본인의 생활 습관이나 식습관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는 사람은 본인 자신이기 때문이죠. 또 어, 어, 한자 성어가 있는데, 병은 산이 무너지는 것처럼 오고 갑자기 온다는 얘기죠. 그리고 병은 그 실을 감아놓은 실패에서 실이 풀려나가듯이 조금씩 실이 뽑아나가는 것처럼 그렇게 에, 낫는다, 나아간다, 빠져나간다 이런 얘기죠. 그런 얘기인데, 에, 그러나 뭐 꼭 그렇지 않을 수도 있죠. 에, 병 역시 조금씩 진행되다가 소위 그 임계점에 이르러 가지고 폭발하듯이 에, 나타나는 것처럼 보였을 수도 있어요. 에, 건강이 나아지는 것이나 체중이 줄어드는 것도 그렇죠. 특히 체중의 경우에 눈에 띄지 않게 조금씩 빠지는 경우도 있지만 한동안 침체기를 보이다가 눈에 띄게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좋은 날, 좋은 습관을 통해서 어, 꾸준히 하게 되면 그런 경우도 있고 다양하죠. 어. 이 강좌의 그 프롤로그에서 말씀드렸지만 뭐 개인적인 제 얘기인데, 예, 국민학교, 그러니까 초등학교 저학년 시절 통통했고요. 늘 과체중이었었죠. 그러다가 고삼 때 팔십 킬로그램이 넘은 후에 거의 한 삼십 년 가까이 표준 체중을 이십에서 이십오 킬로그램, 그러니까 팔십오에서 구십 정도 혹은 그 이상으로 초과하는 비만으로 지냈습니다.
에, 입맛을 바꾸지 못하고 식욕을 억제하고 의지로 감량을 시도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늘 요요 현상으로 다시, 다시 뚱뚱한 몸으로 돌아왔어요. 당시 희망은 앞에 숫자를 팔 자나 구 자가 아닌 칠 자로 만드는 게 목표였고요. 최종 목표는 칠십오 킬로그램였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그 계기와 반성을 통해서 입맛을 바꾼 후에 체중은 급속도로 줄기 시작했고, 현재 육십오 킬로그램 전후의 체중을 십 년 이상 유지하고 있습니다. 입찬 소리 같지만 앞으로 앞자리가 팔 자는 물론이고 칠 자로 되는 경우도 없을 거예요. 순간적으로 약간 늘어날 수 있겠지만 금방 육십오 킬로그램 전후에 체중을 돌아오는 그 바람직한 요요, 다시 몸이 불어나는 요요가 아니라 그 빠진 체중을 돌아오는 바람직한 요요 현상만이 가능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입맛이 과거 비만의 시절로 돌아가지 않을 것, 않을 자신이 있기 때문이죠. 의지로 이룬 것이 아니고 습관이 준 선물이고 뺀 것이 아니라 빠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에, 수업 시간에 종종 꾸준함에 관해서 얘기하면서 어, 두 가지로 예를 드린 게 있어요. 한 가지는 콩나물을 키우는 것에 대한 얘기입니다. 채반에 그 불린 콩을 깔아놓고 밑으로 물을 빠지게 해놓고 검은색 천을 덮어놓고, 어, 하루에 서너 번씩 물을 주면은 며칠 사이에 콩나물은 거짓말처럼 자라죠. 물에 잠겨 있지 않고 물이 밑으로 빠져버리, 밑으로 빠져버리는데도 쑥쑥 자라는 것을 공부에 비유해서 습관적으로 반복 공부하면은 잊어버리는 것 같아도 실력이 쑥쑥 자란다고 비유하곤 합니다. 또 한 가지는 사람이 많이 다니는 길가에 눈이 내리는 장면을 예를 들죠. 처음에는 땅에 닿는 눈이 밟히고 뭉개져가지고 쉽게 녹는 것 같지만 일단 녹은 눈 뒤에, 녹은 눈 위에 다시 눈이 내려가지고 단단히 굳어지게 되면은 어느새 눈은 거짓말처럼 쌓이는 광경을 얘기하면은 학생들이 많이 수긍합니다. 그 모든 것은 단계를 밟죠. 예. 그 단계가 완만한 경사면 오르듯이 또는 내려가듯이 꾸준할 수도 있고, 혹은 또 뭐 계단처럼 한동안 정체기가 있다가 쉽게 오를 수도 있고 또 내려갈 수도 있어요. 체중 감량도 어느 순간이 지나야 빠지거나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정체기 때 조바심을 내고 그만둔다면은 조금만 더 견디면은 확실한 효과, 변화죠. 임계점에 도달할 수 있는데 그 좋은 기회를 놓치는 거예요.
물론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콩의 경우에 아까 말씀드린 장시간 또는 자주 햇빛을 쐬면은 노란색으로 자라야 할 콩이, 콩나물이, 콩이 파란색으로 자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안 되겠죠. 또한 마음이 조급해져서 콩을, 콩에 물을 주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아예 물에 담가 두면 어떻게 돼요? 콩이 썩겠죠. 무리한 체중 관리나 혈당 관리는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번 강좌에 아까 첫머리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금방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마음의 눈으로 꾸준히 보고 꾸준히 노력하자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오늘도 두서없는 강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탈무드 다섯 번째 시간으로요. 제목은 마음을 닦아라인데요. 금력, 그러니까 경제적인 부를 말하겠죠. 금력과 권력은 공감 능력을 상실시킬 수 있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음식 같은 경우도 한 가지 맛에만 익숙해 있으면 다른 맛을 잘 알 수 없다. 뭐 그런 내용인데요. 다음 과에서는, 강좌에서는 음식 내용뿐만 아니라 평소 제가 관심을 가졌던 시력 그 유지와 또 시력을 갖다가 떨어뜨리 노안이든 이게 근시든 간에 잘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관련된 흥미있는 얘기도 나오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